할렐루야. 간밤에 평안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오늘도 우리 삶에 가득 넘치길 바랍니다. 2월 25일 목요일 아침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47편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836쪽에 있는 시편 47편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에 큰 왕이 되심이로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이 뭇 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뭇 나라의 고관들이 모임이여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아멘. 성경에서는 하나님에 대해 다양한 이미지와 개념을 사용하여 묘사합니다. 다양한 이미지와 개념으로 하나님을 설명하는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언어와 개념의 한계로 인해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을 다 담아낼 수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묘사하는 표현 중 가장 적합한 표현을 하나 꼽으라고 한다면 왕을 꼽을 수 있습니다. 왕은 나라의 모든 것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움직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지요. 왕은 나라의 백성들을 돌보고 적들로부터 지키며 백성들에게 평화와 안녕을 가져다 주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러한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모습과 닮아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47편은 왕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노래하는 시입니다. 시인은 1절과 2절에서 왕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을 향해 손뼉을 치며 기쁨의 함성을 외치라고 말합니다. 손뼉을 치며 외치는 것은 왕이 왕좌에 임할 때의 기쁨을 표현하는 행동입니다. 왕이신 하나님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실 때 그의 백성된 우리는 기쁨으로 박수를 치며 환호성을 지르며 하나님을 맞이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뿐 아니라 온 우주의 통치자이십니다. 오늘 시인은 이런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우주의 통치자이심을 믿고 그분을 인정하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어서 3절과 4절에서는 자기의 백성들을 지키고 돌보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왕은 온 나라를 움직일 수 있는 힘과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힘과 권세는 자신이나 소수의 사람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온 백성들을 위해서 선하게 사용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힘과 권세를 우리를 위해서 사용하시는 분이십니다. 왕이 나라와 백성들을 책임지고 돌보듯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힘과 권세를 가지고 우리 인생들을 돌보아 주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느끼든 그렇지 못하든 상관없이 하나님은 과거에도 그러하셨고 지금도 그러하시며 앞으로도 우리를 지키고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시편 121편에서는 이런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시편 121편 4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아무리 힘이 세고 지혜가 많고 많은 권세와 부를 가졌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가진 사람은 그저 하나님께서 만드신 한낱 피조물에 불과하지요. 바람에 부는 겨와 같습니다. 우리 인간은 한계를 가지고 있는 존재이지요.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은 다릅니다. 하나님에게는 한계나 제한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처럼 몸이 피곤하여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와 광야 생활을 할 때 낮에는 뜨거운 햇볕을 막는 구름 기둥을 보내주셨고 밤에는 추위를 막는 따뜻한 불기둥을 하나님께서는 보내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낮이나 밤이나 상관없이 우리를 언제나 지켜 보호하여 주신다라는 것을 나타내 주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출입과 발걸음을 지키시고 동행해 주십니다. 그것이 세상의 왕과 우리 하나님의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셔서 언제고 어디서든 상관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능력의 오른팔로 우리를 붙드시고 돌보아 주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는 다양한 방법으로 찬양해야 합니다. 본문에 나온 것처럼 손뼉을 치기도 하고 함성을 지르기도 하며 때로는 나팔과 같은 악기들을 이용해서 하나님이 온 땅의 왕이 되심을 찬양하고 선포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중요한 것이 있죠. 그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악기를 통해서 또 노래를 부르면서 박수를 치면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방법이 무엇이든 간에 그 무엇보다 마음이 중요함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믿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찬양을 기뻐 받아주실 것입니다. 찬양은 우리가 해도 되고 하지 않아도 되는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찬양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43장 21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지으신 목적이 자신을 찬송하게 하기 위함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사야 43장 21절 말씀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찬양받기 원하십니다. 부모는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 온 정성을 다해서 양육을 합니다. 자녀가 성장하여 부모의 그 마음과 정성, 그 수고와 헌신을 헤아려 줄 때 부모는 큰 감동과 위로를 받습니다. 찬양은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과 은혜를 생각하며 그것을 찬양을 통해 고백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세상을 다 가진 듯한 행복한, 흔히 말하는 아빠 미소를 짓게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부모가 자녀에게 아낌없이 내어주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랑과 은혜를 아낌없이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은 우리 그리스도인이 가진 특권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사랑과 은혜를 알지 못하는데 그 하나님을 어떻게 노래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그분의 이름을 높여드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깊이를 맛본 자가, 구원의 은혜를 맛본 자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권이며 우리를 지으신 목적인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을 쉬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존 웨슬리 목사님은 만 개의 입이 내게 있어도 내 위대한 구세주를 찬양하기에 넉넉지 못하리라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는 끝이 없습니다. 그 어떤 소리도 그 어떤 악기로 언제고 찬양을 해도 부족함이 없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예배 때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걸을 때에도 일을 할 때에도 소리를 높여 할 수 있고 또 마음속으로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언제고 어디서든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노래할 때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향기로운 제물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은 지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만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완전히 임하게 될 때에는 오늘 9절 말씀에서처럼 뭇 나라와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7장 10절의 말씀처럼 모든 민족이 입을 모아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큰 소리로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라고 찬양할 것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각 나라와 민족이 모여 하나님을 찬양할 때 얼마나 가슴 두근거리고 또 그 광경이 웅장하겠습니까? 2002년 월드컵 당시 한국과 스페인이 8강전을 할 때 친구들과 함께 경기장에 찾아가 그 경기를 보며 응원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경기가 시작되면서 애국가가 울려 퍼지고 대형 태극기가 관중석에 등장하고 4만여 명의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외치는데 어찌나 가슴이 뭉클하던지요. 그때의 감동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모든 민족이 모여 각 나라의 전통 옷을 입고 고유의 악기를 가지고 연주하면서 전통 춤을 추고 각자의 언어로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 보좌 위에 우리 하나님께서 앉아있는 장면을 머릿속으로 그려보십시오. 심장이 두근거리지 않으십니까? 말할 수 없는 벅찬 감동과 기대가 몰려오지 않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사랑과 은혜, 당신의 크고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존재로 지으셨습니다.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우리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마음을 다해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찬양을 기쁘게 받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백성된 우리를 능력의 오른팔로 품으시고 또한 붙드셔서 낮의 해와 밤의 달이 상치 못하도록 우리를 지키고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한평생 주님만을 찬양하는 삶을 살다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완전히 임할 때 모든 민족과 백성들이 한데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영광을 맛보고 그 자리에서도 함께 소리 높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온 우주의 창조주이시며 통치자이시고 왕이 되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의 소리 높여, 우리의 손뼉을 치며, 우리의 악기로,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으로 찬양하오니 주님 홀로 높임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한평생의 삶이 우리를 지으신 그 목적에 따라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한평생 살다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완전히 임하실 때에 각 나라와 민족과 백성과 방언이 모여 함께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 저희도 함께 있게 하시고 그 자리 가운데 보좌에 앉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더욱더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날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마음껏 높여드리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